눈물진 듯 옷들고 그때여 춘향이는 신관 사또 도임 후에 수청안이 들은 죄로 매를 맞아 꼭 죽게 되었던가 보다. 그때 나무 노입쟁이들이 모여들어 아서라 춘향이 왜 만복은 문양 사람 눈으로 너를 못 보겠네. 어린 것이 서령 잘못한들 저런 매질이 또 있느냐. 십장서령 놈을 둔지켜두었다가 산문 밖을 나오면 급살을 내리라. 저런 매질이 또 있느냐. 간다 간다 떨떨 거리고 내돌아 간다. 사정이는 춘향을 업고 향단이는 칼머리 들고 여러 기생은 뒤를 따라 옥으로 내려갈제 춘향 기가 막혀 동곡을 누른 말이 원수로구나. 원수대그리여 그존 미기차니 원수로구나. 내가 만일 죽게 되면 70당년 늙은 것이 이게 의탁 허잔 말이냐. 그런저런 길을 걸어 옥문간 당동이 사정이 춘향을 옥에 넣고 옥새를 철컥 세워두지 세고야 구르다리 구름 속 잠기었구나. 다시 세월을 보낼 적의 그때 도련님은 서울로 올라가 글공부 힘을 쓸 때 춘추사력 동사기 사서삼경 백가를 조야로 길구슬기 둥둥소운견이요 백낙천 대수로다. 금수강산은 흉중에 품어두고 분골로를 붓끝으로 희롱을제 국가 태평하야 경과고 일적의 이도령 거둥고서 장정 들어가니 백설백목 제일장마 구름가 지도폐차다 타보랑 망건이 호객산 홍양산 봄미서 관련구다 시위를 바라보니 병조 반서 목명기 도총간 별룡강간 승사각실이 들어섰다. 중앙에 어영대장 승성훈병은대장 도감중군 700명 성령 군의창회장 일광을 희롱하고 억조창생 만민들 어악풍류 떡고 나 흐르다지 흐르다 맹못에 좀 주란 듯 대제함 택출하여 어제를 내리시니 도성지가 모셔내어 도자무의 법뜻 그그대 허였으되 일중광 월중윤 성중이 해중윤이라 둥두려시 걸어 그날 이도령 거동고서 세제를 펼쳐놓고 이제 생각하여 용지여 어느 먹을 가라. 호왕모 무심필 일필이 제제여 그대여 일천의 선장의 상시관이 그를 보시고 칭찬하여 이른 말이 한도 용건이와 자자 비정이여 구마다 반주로다. 강원급제 박내건이 이몽룡 실내휘 실내휘 청원사령이 나온다. 청원사령이 나와 청천의 앞에 치고 자세지기 수배를 보기 좋게 활개를 쳐 청군이 연고가에 참나무쟁이를 뒤우쳐 이준상자제 이몽룡 이몽룡 이렇듯 난 소리야 정중히 뒤집혀 춘당대 떠나간다. 서풍 불고 이몽룡 세수를 다시 하고 독붙들은 다시 입고 청원사령구여 가야실 태헌영 호주 삼배들이시니 황송이 받아먹고 전은을 배상하고 계야로 나가시 버리고 사화요 몸에는 정포 홍대 좌수 꼬리요 후수 공태로 금미화동은 쌍제를 지었난데 구왕군방 나오실지 청로세 백견 창한 외도상으로 이리 가라 저리 가라 노류장관은 천천히 찾아란디 고사당 참아보고 부번째 영화변이 세상을 좋은 것은 화가 밖 또 있느냐. 초립사 한림주성 대교로 나가실제 그때 나라 겸년들어 전라거다 보내신구나. 이몽룡 입시시켜 봉석한 벌 내어주시니 비봉이 호남이라 사청 육청 마패 수의를 몸에 입고 본대게 하지 하고 전라도로 내려온다. 남대문 박성내 달아 7배 8배 청배 배다리 애국에 얼른 넘어 동작강 월가 상음의 비륵땅에 굴삭을 지내요. 상류촌 하류촌 대행교 떡정근 무장터를 지내 칠원 소상광정아론 모란공주 금강월강노여 높은 안질 널때미놈이 대성 풋게 학다리 황해쟁이 제암미국을 얼른 넘어 산업을 당도하였구나.